안녕하세요. 우주 사랑입니다.
어느 별 전지연. 나는 어느 별에서 왔을까? 너는 어느 별에서 왔을까? 우리는 어느 별에서 왔을까? 너와 나, 우리는 테라 별 드라마 배우들인가 보다. 테라 별 드라마 주제는 무엇일까? 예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힌트를 찾아야 하나 보다. 조건 없는 사랑과 자비를 베풀며 테라 별 드라마 역할을 수행하라는 것이구나. 태어남이란 어느 별에서 와서 테라 별 드라마 출연을 시작하는 것이고, 죽음이란 테라 별 드라마 역할을 마치고 어느 별로 돌아가는 것이구나. 어떤 때는 내가 악의 역할을 하고 너는 선의 역할을 하는 것이며, 어떤 때는 네가 악의 역할을 하고 나는 선의 역할을 하는 것이구나. 너와 나, 우리는 선과 악의 역할 속에서 희노애락을 느끼고 서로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며 조화를 이루고 통합하여 균형을 이루는 것, 즉 제로포인트를 찾아가는 것이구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